택하심을 확신하라 하는 제하에서 오늘 말씀을 우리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본문 서두에 이는 그랬어요. 그것은 어, 앞에 내용을 받아서 하는 얘기잖아요. 그러니까 앞에 내용, 그 앞에 내용이 바로 이 택하심에 관한 그런 얘기들을 한 거예요. 그리고 난 다음에 이는 그렇게 얘기했어요. 그 택하심은 그런 뜻이에요. 그래서 이 택하심을 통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아주 가멸차게 그리고 아주 힘있게 우리가 감당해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, 택하심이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다 하는 거예요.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다. 여러분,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냥 나를 시험해 보기 위해서 나를 이렇게 택하시는 게 아니에요. 하나님이 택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구원시키기 위해서 택하신 거고, 또 그렇게 구원받은, 택함 받은 사람은 하나님은 절대로 그 후회하심이 없는 분이니까 하나님이 작정하고 택하신 그 일에 대해서 후회하지 않는다 하는 얘기는 하나님이 택한 그 사람은 구원받은 그 상태 그대로 천국에 들어간다라고 하는 그런 결론을 우리는 가질 수 있어요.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택했다. 나는 하나님 택한 사람이야 라고 하는 이 확신이 있다면 우리 신앙생활에 아주 힘이 뻗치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신앙생활 하다가 조금 지진해지고 힘들고 어, 환난이 많이 그렇게 덮쳐올 때 사람들이 그냥 포기하기 쉬워요. 그리고 안 믿는 사람처럼, 마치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처럼 그렇게 참 패배한 모습으로, 아주 연약한 모습으로 그렇게 뭐 어, 포기한 인생처럼 그렇게 살게 되는 때도 없잖아 있어요. 또 어, 나는 잘해보려고 하는데 자꾸 실수하는 거야. 이전에 했던 실수를 또 해. 이전에 했던 그 실수를 어김없이 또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볼 때마다 내 자신에 대해서 아주 환멸할 정도로 싫은 거예요.
그래서 그걸 핑계로 안 믿는 사람처럼 이렇게 방종하는 그런 생활을 일삼는 사람들까지 생겨요. 우리는 연약해요. 그리고 세상은 악해요. 마귀는 언제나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많은 그런 함정을 파놓고 우리를 어떻게 해서든지 넘어뜨리려고 발악을 하고 있어요. 그럴 때 우리가 중단 없이 거침없이 믿음 생활을 자 아주 힘있게 잘 감당해 가려고 하면 내 마음속에 항상 잊지 말고 그리고 어 계속해서 불을 어, 때울 수 있는 어, 그런 요소가 있다면 그건 바로 택하심이에요. 택하심. 기관차가 막 달려가다가 언덕을 만나면 힘들어하잖아. 그래서 힘들어해요. 옛날 기관차는 이렇게 막 석탄을 막 부어가지고 석탄 때우면서 힘을 어, 얻어가지고 가던 그런 기관차는 이렇게 오르막이 계속 유지되는 그 구간에서는 힘들어해요. 그래서 속도도 느려지지만 계속해서 무언가 거기다가 막 연료를 공급해 주지 않으면 정말 힘들어해요. 할딱할딱거리면서. 그럴 때 이 막 석탄을 막 쏟아 부어서 막 힘이 나고 그래서 그 기관 차가 막 그냥 칙칙폭폭 소리를 내면서 힘을 얻어가지고 또 그 언덕배기를 잘 넘어가게 만드는 것처럼 우리 신앙생활 속에서도 많은 어려움들이 우리에게 분명히 있어요. 그럴 때 거기에 지지 않고 또 많은 유혹이 있어요. 거기에 우리가 빠지지 않고 또 나 자신을 참 약한 사람이라고 너 그, 너 정말 예수 믿는 사람 맞아? 너 정말 구원받은 거 맞아? 그러면서 내 어떤 저급한 신앙생활 그런 것 가지고 자꾸 어, 꼬투리 잡으면서 넘어뜨리려고 할 때 이상하게 사람들이 내가 열심히 믿음 생활할 때에는 끝까지 건 뭐 어, 넉넉히 이겨내는데 그러지 않다가 그런 공격을 받으면 사람들이 주저앉을 때가 많아요. 아니면 한번 이쪽으로 가볼까? 음, 뭐 그렇게 방종하는 그런 모습도 있어요. 그러다가 아주 그냥 다 막 깨지고 부서진 모습으로 힘없어 할 때에, 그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시키는 방법 가운데 하나가 두려워하지 말아라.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. 기억납니까? 이 말씀? 응? 두려워하지 마라. 응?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. 지명했다, 불렀다, 이건 무슨 뜻이에요? 내가 너를 택했다, 그런 뜻. 내가 너를 택해서 불렀으니 두려워하지 마라. 응? 너는 내 거야. 너는 내 거야. 그러니까 그 자리에 그냥 그렇게 엎어진 채로 있지 마. 일어나. 나와 함께 가자. 막 그러면서 다시 자기의 그 무너진 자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고 그냥 때 묻은 이 옷을 툴툴 털듯이 그냥 툭툭 털어내면서 다시 힘을 내서 갈 수 있게 만들어 주시는 게 바로 요 택하심을 가지고 이 택하심의 이 사실을 다시 깨닫게 만들고 그리고 그것을 떠올리면서 그 위기를, 그 연약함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많이 역사하신다는 거예요. 여기 데살로니가 교회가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잖아요. 바울이 이 교회를 만들어 놓고 그 많은 핍박이 있어서 거기 오래 머물러 있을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삼 주 만에 떠나요. 그래 놓고는 마음에 걱정이 되니까 디모데를 보낸단 말이에요. 거기 지금 잘 되고 있는지 가봐라. 그래서 디모데가 갔다가 와서 보고하는 내용을 들으니까 이게 너무 대견스럽게 지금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그들을 격려하는 차원에서 쓴 게 바로 이 데살로니가 전서 후서거든요. 그런데 그렇게 이렇게 잘 자리 잡고 그렇게 믿음 생활을 잘하는 모습을 보면서, 보면서 바울이 그들에게 아주 힘을 더 보태기 위해서 하는 말씀이 오늘 이 말씀이에요. 너희가 정말 이 택하심을 붙들고 그리고 너희들이 지금까지 해왔던 사랑의 수고, 믿음의 역사, 그 다음에 뭐 소망의 인내, 이런 것들을 너희들이 참 잘 만들어가고 있는데 너희들이 그 상황 속에서도 그 많은 환난 속에서도 끝까지 너를 지탱하게 만들어 줄 게 있어. 그게 바로 이 택하심이야. 이 택하심을 놓치지 말아야 돼. 확신해야 돼. 근데 사도 바울이 지금 잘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 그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더 강력하게 만들기 위해서 하신 말씀이 바로 이 택하심이에요. 그럼 우리들도 마찬가지 아니겠어요? 그죠? 우리들도 이 신앙생활이 한 차원 더 올라서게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들을 이렇게 택하심의 문제를 이렇게 대두시켜서 너는 내 거야. 너는 내가 지명해서 불렀어. 그러니 너 이 세상 앞에 당당해야 돼. 너는 내 거니까 내가 책임진다고. 그러니 그 어떤 상황에서도 두려워하지 말어. 그 어떤 연약함 속에서도 너 두려워하지 마. 할 수 있어. 하나님이 이런 메시지를 주고 이런 은혜를 베풀어주는 통로가 바로 이 통로예요. 택하심의 통로. 이 택하심에 대한 확신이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 힘을 항상 공급받을 수 있는 이 통로가 마련되어 있는 거예요. 그런데 사람들은 그걸 잘 활용하지 못해. 그러니까 자꾸 무너지는 거예요. 그리고 연약한 가운데 그렇게 사는 거야. 또 여전히 세상에 져서 마귀에게 종노릇하면서 그렇게 정욕적으로 살고 세상의 그 시련과 풍파를 맞서서 이겨내야 되는데 그냥 이겨내지도 못하고 그냥 주저앉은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. 그때 우리는 이 통로를 통해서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공급받을 수 있는 그런 지혜를 발휘해야 된다 하는 거예요. 그런데 여러분, 이 택하심이라고 하는 것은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해요. 말로만 그 택하심이 너희에게 주어진 게 아니다. 이 말로만이라고 하는 것은 어, 어떤 강연 아니면 어떤 그 설교 이런 것들로 인해서 너희에게 택하심이 주어진 게 아니다 하는 거예요. 설교를 잘 듣고 뭐 설교에 유능하신 그런 사람들 그 말씀을 듣고 뭔가 깊은 깨달음이 생기고 뭐 그렇다고 나에게 택하심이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. 택하심은 하나님의 차원이라고. 성령의 능력의 차원이에요. 그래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능력으로 그리고 성령으로 이 택하심이 우리에게 이르렀다. 그렇게 얘기를 해요. 말이 아니라 능력으로 그리고 성령으로 우리에게 주어졌다. 성령의 은사들이 나타나고 그 다음에 성령의 그 어, 능력, 이런 능력이 파고 들어가면서 우리에게 아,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구나 하는 이 확신이 생기는 거예요. 이 확신이. 그래서 그 얘기를 지금 한 거예요. 큰 확신으로 됐다 하는 얘기는 여러분 설교만 들어가지고는 이 택하심의 문제가 우리에게 주어지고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확신할 수가 없어요. 택하심은 성령께서 그 다음에 능력으로 우리를 완전히 구원시키면서 우리에게 확신이 생기는 게 큰 확신이 생긴다 그랬어요. 그런데 택하심을 받고 구원받은 사람이 살아가면서 여전히 세상과 마귀에게 이렇게 시험을 받고 또 환난 속에서 어찌할 바를 몰라하고 또 주저앉고 실패할 때 있잖아. 그럴 때 바로 이 큰 확신, 왜 큰 확신이라 그랬을까? 큰 확신이 있을 때에는 세상도 나를 꺾지 못해. 마귀가 나를 무너뜨리지 못해. 그런데 이 큰 확신이 없이 어, 내가 정말 구원받은 사람 맞아? 정말 하나님이 나를 택했다고? 만약에 하나님이 정말 나를 택했다면 어떻게 내가 이렇게 세상에, 내가 이렇게 또 이런 유혹에 이렇게 자주 넘어질 수가 있어? 뭐 이거는 큰 확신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? 이 큰 확신을 다시 불러일으켜야 돼. 근데 이 큰 확신을 불러일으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뭐예요? 성령의 능력이에요. 성령의 능력. 그러니까 성령의 능력을 내가 회복하면 택하심에 대한 큰 확신이 함께 일어나는 거예요. 그럼 사도 바울은 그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여러분, 말로만 이 택하심이 우리에게 주어진 게 아니다.
라고 얘기하는 것은 말은 매개체예요. 설교는 매개체야. 그 말씀을 통해서 어, 하나님의 구원하심, 하나님의 그 사랑하심, 이런 것들을 깨달아. 깨닫는 순간 깨달음과 무언가, 아, 나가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야 되겠다. 그리고 내 죄가 깨달아져서 막 통회하고 자복하고 싶은 그런 의지적인 그런 마음들이 일어날 때, 그때 성령이 그 속에 함께 역사해서 그 사람을 완전히 무너뜨리는 거예요. 그러면서 그 사람에게 구원이 이르는 거고, 우리가 구원받고 난 이후에 그렇게 또 연약한 가운데 살아갈 때 또 하나님의 말씀, 그 말씀을 통해서 내가 무언가 또 깨달음이 왔어. 내가 또 죄를 저질렀구나. 내가 여기에 있으면 안 되지. 막 이럴 때 누가 역사해요? 성령께서 역사한다고. 성령께서 역사해서 그 상황을 능력적인 차원에서 확 뒤집어 놔. 이건 어떻게 인간적인 방법으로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바닥까지 내려갔는데 성령이 역사해서 그걸 확 뒤집어 놓는다고. 어떤 사람을 통해서 아니면 어떤 사건을 통해서 어떤 일들을 통해서 그런 능력이 나타나게 될 뿐만 아니라 내게 큰 확신을 주기 위해서 성령이 내 안에 강력하게 역사하신다고. 그래서 큰 확신을 다시 갖게 만들어. 그러면 아, 하나님이 나를 택했지. 두려워할 거 없지. 나는 하나님 건데, 하나님이 나를 책임질 건데 두려워할 거 없지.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는데 하나님의 이 택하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는데 나는 기필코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내고야 말 사람이야. 나는 기필코 천국 가고야 말 사람이야. 나는 기필코 이 마귀에게 종노릇 하지 않고 세상의 진 모습으로 그렇게 찌그러든 모습으로 살지 않고 내가 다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이 세상에 그리스도의 복음을 나는 전하고야 말아야 되는 그런 택하심을 받은 사람이야 하는 그런 확신이 내 속에서 역사한다는 거예요. 여러분, 이 말이라고 하는 거 설교를 통해서 사실은 굉장한 영향력이 있어요. 말, 이 말은 능력이고 말은 아주 굉장한 영향력이 있어요. 그 설교를 통해서 사람들이 많은 감동을 얻고 죄를 깨닫고 막, 근데 그것만 가지고 안 된다 이거야. 그것만 가지고 안 되고 그 속에 누가 역사해야 된다고? 성령께서. 성령께서 역사할 때 이른바 큰 확신의 자리에 우리가 서게 되는 거예요.
자, 이렇게, 이렇게 큰 확신이 생기면 우리 신앙생활의 모습이 변화가 일어나. 연약했던 사람이 성숙하게 되고, 그리고 막 세상과 더불어 그렇게 막 연약한 가운데 막 실패한 가운데 살던 이 사람이 확신이 들어차면서 하나님의 뜻을 찾고 사명을 찾고 그러면서 내 생활 모습이 달라져요. 믿음 생활 모습도 달라지고 내가 살아가는 이 생활 모습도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그런 얘기까지 지적하는 거예요. 너희 가운데서는 그들의 생활의 변화가 일어날 것이라고 사도 바울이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, 그러니까 그 사람이 큰 확신을 가지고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라. 이 얘기는 뭐예요? 신앙생활이 이렇게 어떤 사람, 아, 우러러 볼 만한 그런 사람이 된 것은 우리가 다, 다 안다는 거야. 아, 저 사람 참 믿음 생활 정말 드세게 하네. 아, 저 사람 저렇게 믿음 생활 하더니 저런 복을 받았구나. 참 저 사람은 흔들리지 않을 거야. 저 응? 든든한 반석 위에 서 있는 것 같아. 막 이런 게 우리 눈에 다 보여진다는 거예요. 우리 눈에 다 보여진다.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. 여기 보니까 데살로니가 이 교인들이 이렇게 살았어요. 많은 환난 가운데에서 성령의 기쁨으로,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밝혀. 말씀을 밝혀. 여러분, 이 세상은 어차피 우리가 환난을 피해갈 수는 없어. 환난이 언제나 우리에게 덮칠 수 있어요. 예수 믿는다는 이 삶 자체가 세상으로부터 계속해서 공격당하는 그런 환난 가운데 있어요. 많은 환난 가운데 있지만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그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, 성령의 기쁨으로, 다시 얘기하면 성령을 의지하고 기쁨으로 한 일이 있는데 그게 뭔가? 생명의 말씀을 밝혔다. 이거예요. 말씀을 밝혔다.
여러분, 내가 정말 이 세상에 달라진 모습으로 그렇게 계속 줄기차게 달려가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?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밝히는 거예요. 말씀을 밝히는 삶을 사는 거예요. 이게 내 영적인 생활을 든든하게 붙잡아 주는 거야. 그러니까 말씀을 밝힌다는 얘기는 뭐예요? 말씀을 부지런히 대하는 거야. 읽으면서, 외우면서, 들으면서, 연구하면서, 혹은 써가면서. 여러분 밝히세요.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그 방법을 다 동원해서 말씀의 의미를 찾아내는 거야. 찾아내는 거야. 읽는 가운데 성령께서 역사에서 깨닫게 해 주시기도 하지만 내가 깊이 연구하다 보면 그 말씀이 밝혀진다니까. 밝혀져요. 아, 이 말씀. 여러분, 우리 몸에 많은 그런 어, 뭐 엔돌핀도 나오고 뭐 옥토포신도 나오고 막 이러는데 그런 거보다 뭐 한 사천 배인가 더 많은 그런 어 그게 막 그 호르몬이 막 쏟아지는 게 있는데 그게 음 다이돌핀인가 뭐 그런 게 나온대요. 어? 엔돌핀의 뭐 한 사천 배 정도 되는 막 그 양이 확 쏟아져 나오는. 그러니까 그 그게 이제 우리 몸에서 돌 때는 이거는 뭐, 오, 이 기쁨 뭐, 어, 막 그럴 거 아니에요? 춤추면서. 근데 어떨 때 그러느냐? 깨달을 때 그런데, 깨달을 때. 아, 뭔가 이렇게 말씀을 읽다가 뭔가 깨달았잖아. 그때 이 다이돌핀이 확 나와가지고 막 그냥, 여러분 그런 적 있어요? 성경을 읽어가다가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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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이, 이 말씀이지. 그래, 이거지. 아, 내가 지금 이런 고민 안고 있는데 이렇게 살아가는데 힘든데, 아, 이 말씀 보니까, 아, 이게 지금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하시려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섭리 속에 있는 거구나. 그러면서 뭔가 다 깨달음이 왔을 때 그냥 이렇게 가만 앉아서 읽다가 어떤 사람은 눈물이 그냥 갑자기 확 쏟아져 나와. 너무 감격스러워서. 어떤 사람은 그냥 거기 그냥 앉아있지 못해가지고 그냥 벌떡 일어나면서 그냥 박수를 빵 치면서 그래 이거지. 이게 밝히는 거예요. 여러분, 여러분들과 말씀의 관계가 이렇게 밝히는 관계가 되어야 돼. 어? 깨달음이 있어야 돼. 말씀을 들으면서.
이런 깨달음이 생기면, 깨달음이 생기면 그 말씀을 통해서 깨달음이 생기면, 아, 나도 이 말씀에서 얘기하는 주님을 내가 본받아 가야지. 주님을 본받아 가야지. 그러니까 모든 삶 속에서 깨달음이 생기면 내가 그 상황 속에서 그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거기서 그 환경에 굴하지 아니하고 주님을 그대로 내가 닮아갈 수 있다니까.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그랬다는 거예요. 주를 닮아가는 거야. 그 마지막으로 그런 생활을 하다 보면 여기 보니까 모든 뭐 여기 뭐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, 한마디로 얘기하면 서울에 있는 모든 교회에 믿는 자들에게 내가 본이 된다 그랬어. 본이 된다. 본이 된다 하는 얘기는 뭐야? 아, 나도 저렇게 좀 예수 믿어봤으면 좋겠어. 아니, 저 사람은 어떻게 저 어려움 가운데서 저렇게 믿음 생활을 하지? 아, 나도 저 사람처럼 그렇게 믿음 생활하고 싶어. 막 이런 마음이 들어서 막 그 사람을 닮아가려고 하고 그 사람의 그 삶을 아주 그냥 제록스 들라고 하는 이런 사람들이 생겨나는 거, 그게 뭐야? 그게 바로 본이에요. 본이 된다 하는 건 그거야. 자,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의 기쁨으로 밝혔는데 많은 환난 가운데에서 오히려 말씀을 붙들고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의 기쁨으로 그 말씀을 밝혀서 말씀을 밝혀서 그 상황에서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그 상황에서 주를 내가 닮아가는, 주를 내가 온전히 추구하는 모습으로 살아가면서 많은 크리스찬들에게 내가 본이 됐다. 그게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의 삶의 모습이라는 거예요. 그런데 그 통로가, 그 통로가 무엇을 통해서 쏟아진다고? 택하심. 택하심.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택하셨어. 그 택하심이 있는 자에게는 말로만 그 택하심이 우리에게 이른 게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, 성령의 능력으로 나에게 그 택하심이 왔기 때문에 내가 큰 확신을 갖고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 그랬어. 근데 큰 확신으로 살아가지 못하게 만드는 세상과 마귀가 있어서 좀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 주님은 그 사람에게 찾아와서 그 사람을 회복시키고 그 사람을 더 담대하게 만들기 위해서 우리 주님이 쓰시는 통로가 뭐라고? 택하심의 통로야. 두려워하지 마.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어. 너는 내 거야. 이 얘기 들으면 그 어떤 상황에서도 내가 다시 일어날 수 있어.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? 이런 깨달음을 주고 우리 주님이 나를 이렇게 안아주고 나를 이렇게 일으켜 세울 때 그때 어떻게 해야 돼? 생명의 말씀을 밝혀야 돼. 생명의 말씀을 밝히고 그 상황에서 주를 닮아가는 그런 멋진 삶을 내가 펼쳐갈 때 모든 믿는 사람들의 본이 될 수 있다. 내 생각도, 내 몸도, 내 마음도, 내 삶도 다 변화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이 택하심을 붙들고 살아가는 여러분들 삶 속에서 계속 끊이지 않고 일어나게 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